9월까지만 받을 수 있는 혜택 등록하셨나요? 쿠폰과 영상 쿠폰 한 달마다 20만 FV, 손흥민 유니폼 기프트 카드까지 꼭 놓치지 마시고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드디어 라그나로크 25 클래스가 출시가 되겠고요. 총 4주 동안 이벤트가 진행이 되겠습니다. 어두운 분위기에 뭐 마이티 윈터와 전쟁 이후를 다룬 뭐 애프터 데이브레이크 관련 챕터가 있다고 하는데, 솔직하게 저는 북유럽 신화를 모릅니다. 제가 이거를 이해하는데 좀 오래 걸렸고요. 그냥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마이티 윈터, 뭐 애프터 데이브레이크 뭐 이런 게 적혀 있는데 그냥 무시하시면 됩니다. 제가 간단하게 정리해서 설명을 드릴 거니까 그냥 그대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냥 저를 따라오셔서 이 내용 제가 막 설명하는 그대로 이벤트를 참여하시면 되니까요. 예, 있는 그대로 탑승하시면 되겠습니다. 본인들도 압니다. 지금 여기 써있다시피요. 감독님들께서 쉽게 플레이하실 수 있도록 동선에 맞춰 코치노트를 정리하였습니다. 이 말이 뭐냐면 너네 어려울 거 아는데 우리가 최대한 간소화해서 한번 준비를 해봤어 라고 적어놓은 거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벤트 제화 다 무시합니다. 우리한테는 그냥 파란색, 주황색 이것만 생각을 하면 됩니다. 이 위에 거는 그렇게 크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이 두 개는 각자마다의 챕터가 있는데 거기다가 그냥 풀참하면은 알아서 자연스럽게 사용이 됩니다. 뭐 이거 티켓 풀참만 하시면 알아서 얘네는 자동으로 따라오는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챕터 1의 라그나로크 칸이 되겠습니다. 그냥 우리 저것도 안 읽을게요. 챕터 두 개가 있습니다. 챕터 두 개 다 깨면 130짜리 공짜 카드를 여러분께 랜덤으로 지급을 해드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 130 아래는요 130짜리 지놀라가 들어있습니다. 여러분, 양발에다가 개인기 5성인 공짜 지놀라가 들어있는데 그게 확정으로 나오는 게 아니고 랜덤으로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거는 이제 밑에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. 자, 그 다음에 여러분이 그냥 230 FV 내면은 패키지 한번 깔 수 있게 해주고, 그 다음에 만약에 230 FV를 내서 패키지를 까면 50억 TP를 주고, 550 FV를 내면 131짜리 패키지를 하나 까게 해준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 밑에 라인은 그렇게 사실상 중요한 게 아니다. 아무튼 이벤트 두 개 챕터 풀참하면 130짜리 공짜 거불카드를 준다. 거기 안에는 근데 이제 지놀라가 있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뭐 미션이 뭐 아우씨 그냥 무시하시면 됩니다. 그냥 여러분이 이벤트 풀참하시면 저거는 상관없이 다 알아서 깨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이 그냥 이벤트를 열심히 풀참을 하시면 라그나로크 카드들은 총 6개를 그냥 무료로 지급을 해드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제 여기서부터는 제가 간단하게 설명할 거니까 간단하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. 여러분이 그냥 이 챕터에 들어와서 매일매일 4주 동안 여기에 가운데 있는 이 뿔필이 있잖아요. 이거를 그냥 클릭하면은 여기서 랜덤 3개를 준다고 합니다. 하루에 랜덤으로 3개를 줘요. 그거에 맞춰서 깨면 됩니다. 뭐 예를 들어서 이 P 모양을 3개 줬다. 그러면은 그냥 P 모양 스킬 게임을 연달아 3번 깨시면 되고요. 아, 매치네요. 모래시계 약간 비스무리하게 생긴 걸 여러분이 받으시 3개를 받았다. 그럼 그냥 저거 3번 깨면 돼요. 아니면 뭐 이거 하나랑 이거 하나랑 이거 하나 줬다? 그럼 그냥 그거 깨면 됩니다. 그냥 이거를 하루마다 요거를 클릭하셔서 뭐 어떤 문양을 줄 건데 그거에 맞춰서 그냥 하루에 3번씩 하시면 돼요. 블루랑 바이올렛 얘네 두 명은 그냥 깨지 않아도 굳이 이벤트를 뭐 스킬 게임을 하지 않아도 그냥 주는 것 같고요. 나머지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분이 스킬 게임이나 매치를 좀 어느 정도 진행을 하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이 하루에 3개씩 받아가지고 이 이벤트 티켓, 마이티 윈터 티켓이라는 걸 주는데 그냥 우리 간단하게 얘기합시다. 파랑 티켓을 줘요. 파랑 티켓을 여러분이 받으시면요, 여기에요. 여기 세계 보물, 무스펠헤임, 니프레임 이렇게 세 개가 있거든요. 여기 와서 그냥 이벤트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. 뭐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여기서 뭐 이 뿔피리를 눌렀어. 옐로우만 3개 떴어. 그럼 티켓이 몇 개예요? 12개. 그럼 12개로 한 번 할 수 있거든요. 딱 10개씩 들어가거든요. 그럼 10개를 그냥 쓰면서 자연스럽게 여러분이 이벤트를 풀참하면서 그냥 깨시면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냥 ABC라고 얘기하겠습니다. ABC를 그냥 여러분이 A 풀찹, B 풀찹, C 풀찹 이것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ABC를 여러분이 싹 다 풀참을 해주시면은 총 여러분이 얻으시는 파랑 토큰이 105개가 들어옵니다. 105개. 그러면 이 105개를 들고 요런 칸이 또 있어요. 보상일에 오면 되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가 아까 ABC랑 뭐 이거를 하는 게 이제 메인 챕터고, 이 파랑 토큰을 모으시면은 요쪽으로 오시면 이거를 그냥 클릭만 하시면 보상이 다 지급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ABC 챕터를 깰 때마다 B 토큰을 주거든요. B 토큰 풀참하면 위에 있는 거 3개 중에 여러분이 선택을 해서 하나를 받을 수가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냥 우리 간단하게 하루마다 들어와서 이 뿔피리를 누릅니다. 그럼 이 문양에 맞춰서 3개를 줍니다. 3개를 참여합니다. 티켓이 생겼죠? ABC 와가지고 풀참합니다. 끝이에요. 근데 혹시나 여러분이 이거를 참여를 하다가 만약에 내가 좀 빠지는 날이 있을 거 아니에요? 그런 날은 이 30FV를 내시면은 여러분이 한번 좀 빼먹은 날 정도는 어느 정도 커버를 해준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풀참하시면 이거 살 필요 없어요. 혹시나 까먹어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내가 풀참을 한 일주일 정도 참여를 안 했어. 그러면은 이제 그런 분들이 구매를 하시는 거지, 이벤트를 그냥 열심히 참여하신 분들은 살 필요 없습니다. 티켓을 구매하지 않아도 참여가 가능하고 혹시나 필요하면 구매해라 라는 의도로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A 챕터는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. 이 부분이 이해가 되셨다면 이제 B 챕터도 약간 비슷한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하루마다 클릭할 건 없고 여기는 일주일마다 이벤트가 참여고 8월 28일부터 진행입니다. 내일 당장부터, 메인2는 내일 당장부터가 아니라 2주 뒤부터 시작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2주만 진행하는 이벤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로 들어오시면은요, 여러분이 그냥 이 스킬 게임 매치들을 진행을 하면은 여러분한테 주황색 티켓 80개, 파편 100개를 줍니다. 그럼 이 파편을 들고 토큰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. 그냥 이거 이벤트 풀참하면 그냥 깔끔하게 100개거든요. 이 100개 모아가지고 여기다 넣으시면은 또 티켓을 줍니다. 그래서 여기서 받은 티켓이랑 그 다음에 여기서 받은 티켓 해가지고 여러분이 일주일마다 얻을 수 있는 주황색 티켓은 90개. 그럼 2주 동안 하니까 180개를 여러분이 받을 수 있습니다. 이 180개를 마찬가지로 여기 ABC로 와가지고요, 이벤트를 그냥 싹 풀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딱 떨어져요. 챕터마다 60개, 60개, 60개가 들어갑니다. 그냥 깔끔하게 180개로 딱 맞춰놨어요. 위에 챕터 한 달 동안 진행하는 거는 조금 여유로운 느낌이 없잖아 있어요. 좀 빨리 끝날 거예요. 4주 내내 참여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라는 계산이 나오거든요. 메인2 같은 경우는 여러분 2주는 무조건적으로 풀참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대신에 이 이벤트는 하루에 3번이 아니라 일주일에 한 번씩만 참여를 하면 되기 때문에 좀 더 간단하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이 이렇게 이벤트를 참여하시면 위에서 보셨던 것처럼 마찬가지로 이렇게 쭈루루루루룩 누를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이 이벤트가 더 중요합니다. 마찬가지로 이제 여러분이 한 챕터를 뚫을 때마다 B토큰이라는 걸 주는데 세 챕터 했잖아요. 그래서 B토큰 3개를 그냥 줍니다. 요걸로 여러분이 어디 각제를 받을 건지를 선택해서 각제를 받을 수 있는 이벤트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글이 굉장히 어렵게 돼 있는데요. 그냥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면 main one 같은 경우는 그냥 여러분이 들어와서 하루에 3번씩 이 그냥 이 피리 모양을 누르시면 되고요. 그래서 피리 모양에서 나오는 문양으로 이벤트를 참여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2주 뒤에 추가되는 이 이벤트 같은 경우 일주일마다 한 번씩 그냥 여기에 있는 스킬 게임이랑 매치 게임을 깨면 됩니다. 그냥 간단하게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안 그러면 너무 어렵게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. 아, 말이 길어져요. 그냥 9월 11일까지 여러분이 이렇게 이벤트를 잘 풀참을 하시면 맨 위에 있던 130짜리 공짜 거불카드를 얻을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어떤 선수들이 추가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야 투레와 바비 찰튼, 그 다음에 옆에 베켄바우어가 추가가 되겠습니다. 정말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양발잡이 CDM 베켄바우어가 추가가 될 예정이고요. 그 다음에 페르난도 토레스, 그 다음에 다비드 지놀라, 펠라이니도 처음으로 FC 모바일에 이제 얼굴을 비추겠습니다. 자, 새로 나오는 카드는 베켄바우어랑 펠라이니에요. 네, 즐라탄은 좀 제외가 잠깐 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블랑, 가린샤, 베스트, 푸스카스, 뭐 베르캄프, 네드베드, 콤파니, 루디 펠러, 레들리 킹, 크라우치, 슈바인슈타이거, 엘링 라르손 이런 카드들이 추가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라이브 카드에서는 엘링 홀란, 그바르디올, 그 다음에 이번에 맨시티로 이적한 셰르키, 양발잡이라 개인기 5석이라는 메리트를 갖고 있죠. 어떤 성능일지 일단 좀 지켜볼 필요가 있겠고요. 그 다음에 무시알라, 로저스, 파머, 부카요 사카, 카이세도, 하파엘레앙, 카르발, 그 다음에 오블라, 바르콜라, 디나이선, 그 다음에 벨링엄, 리암 델랍, 이번에 도르트문트로 이적한 동생 조브 벨링엄도 포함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다양한 현역 선수들이 이렇게 슈체스니도 포함이 됐고 트리피어도 포함이 됐죠. 아침 영상처럼요. 그 다음에 루카스 베리발도 포함이 됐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카드들이 추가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아까 이벤트 풀참하면 주는 공짜 카드 6명 랜덤으로 준다 하지 않았냐. 그 랜덤에는 지놀라, 베르캄프, 네드베드, 파머, 벨링엄, 바르콜라가 있겠습니다. 여기서 만약에 여러분이 나왔을 때 메리트가 있는 카드라고 한다면 그나마 지놀라, 베르캄프, 네드베드, 벨링엄까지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아무튼 이런 식으로 카드들이 출시가 되고요. 이 카드들을 얻기 위해서는 이제 뭐 FV나 이런 걸로 이제 좀 진행이 되는 것 같고, 약간 이 아쿠아 인페르노랑 좀 비슷한 개념의 교환이 하나 추가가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가격을 방어해주는 교환이 아니라 이 교환이 있잖아요. 예. 아, 어느 정도 일정 이상 구매를 하면 이거를 해가지고 뭐 이렇게 업글을 할 수 있는 방식이 존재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런 개념이 똑같이 하나 더 추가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제 134 이상의 애들은 이제 교환으로 어느 정도 가격 방어를 해줄 건데 그렇게까지 가격 방어를 심하게 하지는 않습니다. 이번 토츠가 좀 많이 심했죠? 134, 135는 뭐 1600억, 그 다음에 136부터 139는 뭐 한 6천억 이 정도까지만 좀 방어를 좀 해주는 것 같습니다. 자, 아무튼 이런 식으로 교환도 추가가 되고요. 그 다음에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코인 교환도 추가가 되겠습니다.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은 강화 재료가 또 부족하시다는 분들이 있고 각성 재료가 부족하시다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식으로 또 이제 코인 교환으로 얻을 수 있는 기능이 추가가 되니까요. 이 부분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코치노트라는 이런 게 추가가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제가 지금 이렇게 매주마다 코치노트를 정리해서 올려드리잖아요. 이거를 그냥 게임 안에서 볼 수 있게 해준다고 하는 것 같은데요. 와, 진짜 여러분, 근데 솔직히 말해서요, 저는 저 효과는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 이거 보면 이해되세요? 저도 지금 한 몇십 분 동안 이게 지금 뭔 소린가를 계속해서 보고 오다가 여러분한테 간신히 이제 좀 어느 정도 뇌에서 정리를 해가지고 여러분한테 말씀드리는 건데, 이거는 그냥 앞으로 이제 추가되는 카드들이 어떤 카드가 이제 나오는지를 좀 미리 볼 수 있는 시스템 정도로 추가되는 거지 뭐 따로 막 엄청난 게 추가되는 건 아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